KBS는 최근 서귀포에서 신고 접수된 다가구 주택 전세 사기 사건을 보도해드렸는데요. 2년 전 전세사기 특별법이 시행된 뒤 도내에서 접수된 신고만 170여 건, 피해액은 200억 원 규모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신고자의 절반 가까이가 사회 초년생인 20, 30대 청년층이었습니다. 보도에 문준영 기자입니다.
2022년 자녀들과 부푼 꿈을 안고 제주로 이주한 김원종 씨. 1억 원이 넘는 전세금을 내고 이곳 타운하우스에 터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얼마 못 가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이거 이제 누수. 네.
복층으로 이어지는 계단에서 누수가 발생해 외벽이 훤히 드러났고 군데군데 곰팡이가 피기 시작했습니다. 화장실 벽은 손으로 누르자 푹푹 들어갈 정도로 집 곳곳에서 부실공사 흔적이 발생했습니다.
없어요.
더 큰 문제는 전세금이었습니다.
처음에 입주를 했을 때도 여러 가지 문짝, 누수, 뭐 도배지 깨진 것들 다 집주인한테 보냈었어요. 근데 온다 온다 해주겠다 해주겠다 그러고 안 해줬죠. 저는 2년만 버티자, 그럼 우리 나가면 되니까 그러고 살고 있었는데 1년도 채 안 돼서 경매 들어간다고 그러고.
김 씨를 포함해 이곳 타운하우스에서 4가구가 모두 4억 6,500만 원 상당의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2023년 6월 전세사기 특별법 시행 이후 제주도에 접수된 전세사기 피해 신고는 170여 건, 200억 원 규모입니다. 이 가운데 81건이 피해로 인정됐고 21건이 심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고 연령대는 20, 30대가 45%에 달했습니다. 주택 유형은 오피스텔이 40%로 가장 많았고 단독 다가구 31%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서귀포에서도 수십억대 전세 사기 신고가 접수돼 경찰이 수사에 나서는 등 피해가 잇따르는 상황. 전세사기 특별법은 오는 5월 종료를 앞두고 있는데 국회 차원에서 연장 방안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최근까지도 새로운 유형의 피해가 발생되고 있잖아요. 특별법 부칙에 명시된 유효기간을 2년 더 연장하는 내용의 법안을 대표 발의하게 됐습니다. 피해자들 고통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하루빨리 개정안이 처리되도록.
한 가정이나 인생을 풍비박산내는 전세 사기. 제주에서도 전세 사기 피해가 잇따르는 가운데 피해 신고는 제주도를 통해 접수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다 계약서도 뭐가 다 하나씩 틀려서 바깥.
KBS 뉴스 문준영입니다.